네, 아빠 vs 저로 누가 더 많이 잡을 것인가?
Fight!
다 달라붙었다 지금 여기에.
Okay, let's go.
오, 한 마리 낚아다 낚아다. 풍갱이 풍갱. 어, 팔팔고등어입니다.
금지체장 살려줍니다.
좀 큰 놈 물어야 큰 놈 저런 거. 어, 한 마리 물었다, 한 마리 물었다.
고등어 애기 때가 좋아해. 난 던지지도 못했는데.
미니 사이즈 말고. 오케이. 아, 까비. 조그만한 전갱이. 이게 또 눈맛이 있어요. 낚시는 눈맛으로 하는 거죠. 먹는다, 먹는다, 먹는다. 지금 치고 나간단 말이에요. 오케이.
고등어가.
오 선생. 어, 전 선생이가 아니네. 모터가 얘는. 역시 생미끼가 잘 되죠.
일곱 시 이십 분이거든?
예.
한 이십 분 하고 가자.
아, 너무 재밌는데 조금만 더 하면 돼. 좀 조그만 애들을 노리기 위해서 새우 꼬리만 잘라요. 머리는 이빨.
어렵네.
입질이 와요?
아, 조용히.
아니요. 제가 기대하던 답은 아니네요.
어?
조금 조금씩 온다 이러면 좋은데. 오케이.
고도리가.
네, 잡고 일단 바늘을 빼야죠. 어, 진동총 발사.
방생. 어어, 어어.
입질 와요?
미끌림.
응, 그렇겠지. 왔다.
잘 잡네.
왔다 왔다 왔다. 전갱이 전갱이 전갱이. 오케이.
애기 전갱이. 이야! 방생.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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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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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잘 잡네.
자, 이거요.
이건 뭐야? 슈퍼 댄스 춘다, 잡으면.
야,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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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일곱 시 삼십육 분, 오 분 뒤에 가자.
너무 재밌는데.
포기합니다. 갑시다.